안녕하세요. 유랑TV 증권부입니다. 5월 7일 목요일 증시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간밤에 미국 증시는 약간 소폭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0.91% 하락 마감됐고요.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도 0.7% 하락 마감됐습니다. 그 이유로는 이제 경제 재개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국의 실업률이 이제 충격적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혼조세 마감됐죠. 그리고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침체 경고와 이제 BMW 약세 때문에 이제 하락 마감됐습니다. 오늘 장도 우리나라 증시는 또 힘을 많이 냈습니다. S&P 500 야간 선물지수가 우상향하면서 이제 상승하는 영향에 어느 정도 코스피가 영향을 받는 듯 했는데, 좀 예상과 다르게 계속 상승할 줄 알았는데, 한 1시 반 넘어서 이제 강보합에 마감됐죠. 코스닥은 역시 강하게 우상향 마감됐습니다. 환율은 한 2원 정도, 2원 상승을 해가지고 1224원에 마감됐고요. 최근 코스피랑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 개인만 요즘에 이때부터죠. 이때부터 개인만 꾸준히 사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그래도 열심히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근데 이게 아주 조밀조밀하게 올라간다는 것은 아주 튼튼하게 이제 올라간다는 의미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랑 외국인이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월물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이 꾸준히 이제 사서 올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상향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이제 수급 상황을 보면은 외국인은 코스피를 또 매도했지만 코스닥은 또 소폭 매수를 했고 선물까지도 좀 평소에 비해서는 약간 강하게 매수를 했고요. 기관도 오늘 좀 소폭 코스피랑 코스닥을 소폭 매수를 했고 코스닥을 또 강하게 매도를 했습니다.
내일 특이사항은 없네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종목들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오늘 추천 종목은 없지만, 제가 저번에도 관심 갖고 있는 제약주가, 좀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비슷한 패턴인데, 지금 누군가 계속 지금 매집을 하고 있죠. 보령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이 계속 매집을 하는 것 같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외국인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최근 들어서 개인이 조금씩 이제 빠져나가고 있지만 그 자리를 외국인이랑 기관이 매집을 하고 있죠. 유한양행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약간 강보합 마이너스 한 1%에 이제 하락 마감됐는데 좀 괜찮은 조정 같아요. 그래서 전략을 짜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제 손절가 8만원을 유지하고, 종가가 양봉으로 끝나는 날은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 전략을 짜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종목들 보니까 추세가 살아있는 섹터, 매집하고 있는 섹터가 제약주더라고요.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요. 그래서 그렇다면 과거 제가 이제 기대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제 오바마 케어인데, 오바마 케어가 2014년 1월부터 이제 시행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코스닥 제약 바이오가 좀 많은 코스닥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2014년도부터 2015년 중순까지 계속 상승하는 추세였습니다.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제약 바이오가 계속 이슈를 끌고 있었죠. 근데 이제 2016년 10월 달에 이제 미 대선이 있었습니다. 미 대선 때 공화당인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약간 조정을 받았는데, 트럼프가 당선됨과 동시에 이제 각종 이제 법인세 재벌을 위한 법인세 인하라든가 각종 정책을 추진하면서 코스닥이 추가 이제 상승을 보였죠. 근데 갑자기 이제 미중 <laughs> 무역 전쟁이 터지면서 이제 하락하고, 또 이제 한한령 터지면서 또 하락하고 여러 가지가 한한령부터 터졌죠. 예, 한한령부터 터지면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우선 제가 이 사태, 이 오바마 케어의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현안이 이제 현안이다 보니까 올해 이제 11월 달에 이제 큰 이슈죠. 이슈로 이제 다시 이 보건 쪽이 이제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계속 얼마 전부터 이제 이 제약바이오, 특히나 제약주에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이번 선거 공약이죠. 뭐 민주당이라든가 공화당에서 이 선거 공약으로 이 보건 쪽이랑 이제 이 의료보험 쪽에 계속 이슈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계속 이쪽 부분, 의료보험 쪽이나 이제 보건 쪽을 계속 이제 보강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에 대한 최대 수혜주가 이제 제약주하고 이제 의료기기죠. 예, 의료기기. 근데 지금 제약주는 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 뭐 유한양행, 뭐 여기 뭐였죠? 보령제약, 이런 제약주가 벌써부터 매집을 하고 있는 게 이제 보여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미리 좀 우리도 알고 있다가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해 나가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하루는 좀 조용했네요. 예, 좀 조용한 거에 비해서 오늘 좀 이것저것 좀 알아 찾아봤는데, 역시 저는 이런 쪽에 한번 좀 기대를 관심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